제가 볼 때 많은 분들이 이런 착각을 하고 계세요. 지금 아마 다 바닥권에서 자기는 반드시 살 거다. 근데 이 중에 적어도 80% 이상은 바닥권에서 사지 못합니다.
먼저 이제 청약 시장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텐데, 그동안 청약은 뭐 아파트를 가장 싸게 사는 법이다 이렇게 많이 인식을 해왔는데 이제 이것도 좀 맞지 않는 말이 또 돼버린 것 같기도 해요.
네. 네네.
예, 이런 상황에서 좀 청약 시장 전망 어떻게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 보면은 최근에 이제 둔촌주공이 청약을 했는데 경쟁률이 3.3대 1, 3.7대 1밖에 안 나왔습니다.
음, 네, 네, 그쵸. 예.
지금 둔촌주공 같은 경우는 원래 예전에 뭐 작년에만 분양을 했어도 수백 대 1을 예상하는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죠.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예.
지금 대부분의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청약자들이 지금 결론적으로 보면 청약자들이 지금 청약을 안 넣고 있다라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청약을 넣을 수 있는, 그리고 충분히 넣게 되면 당첨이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지금 청약을 지금 안 넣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예. 음,
그러니까 하락장이 되면 청약 통장이 실질적으로 필요 없습니다.
어,
하락장이 되면 청약 경쟁률이 거의 뭐 10대 1을 넘어가는 경우들이 거의 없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뭐 한 5대 1 정도 미만만 나와도 이제 결과적으로 계약까지 이제 결과를 보면 미분양이 날 확률이 꽤 높게 됩니다.
음, 네, 어, 어,
미분양이 날 만한 아파트를 내가 굳이 청약 통장을 써서 이 청약을 넣어야 될까?
그러네요. 네, 네, 음,
이런 것이 이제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청약 통장이 만들어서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이런 거를 이제 쓸 일이 없게 되는 상황으로 가는 거죠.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벌어질 일을 보면은 청약 통장 해지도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음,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어중간한 점수 이상이 되는 분들은 포기하기도 아깝고 이러면서 이제 청약 관리를 계속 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스스로 어떻게 보면 독이 되는 행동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네, 아, 그쵸. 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나중에 어느 정도 상승장으로 이제 가는 시기, 바닥권에서 이제 야, 그때 가서 이때 집을 샀으면 굉장히 자산 증식을 크게 이뤄놨을 텐데 그런 시기가 오면 좋겠다라고 마음먹고 있지만 문제는 이때 청약 통장을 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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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점이 높은 분들은 바닥권이 돼서도 여전히 청약통장에 당첨되는 점수가 굉장히 낮거든요.
어, <laughs> 음,
그럼 점수 높은 분들은 이런데 청약통장을 못 써요.
맞아. 예, 아깝죠.
아까워서 못 씁니다.
예,
예. 그래서 기회를 스스로 계속 날리게 돼요. 그리고 일반 집이라도 사면 되는데 가점 관리를 하는 분들은 무주택자 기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집을 사지도 못해요.
음. 음. 맞아. 음. 음.
그래서 스스로 기회를 계속 날리다가 언제쯤 적극적으로 청약 통장을 집어넣게 되느냐.
음.
상승장 거의 막바지 달했을 때 경쟁률이 어마어마해질 때 이때 이제 본격적으로 청약 통장을 쓰게 되거든요.
음. 아.
참 비효율적이다라는 느낌이 들죠.
그러네요. 흐름이, 예.
예. 그러니까 써야 될 때 정작 못 쓰게 되는, 예.
음.
그러니까 사람이 손해보기 싫어하는 심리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네네.
그럼 아주 사소한 거에 손해보기 싫어하는 심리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이 가점 관리한 이거를 놓기가 아까운 이제 손해보기 싫은 심리가 더 크게 작용하는 거예요.
음. 네네.
예. 그래서 기회를 스스로 다 놓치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스스로 자초한다.
음. 네.
예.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청약 통장 관리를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음. 둔촌도 아마 1년 전에만 분양했어도 만점이 나왔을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요?
아, 그럼 당연하죠.
네.
지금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지금 둔촌주공의 분양가가 이제 거의 4천만 원에 육박했거든요.
네. 네네.
예. 근데 지금 비교되는 헬리오시티가 거의 한 17억 정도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음. 네네.
그러니까 둔촌주공의 지금 같은 평형대의 전체 분양가를 보면 약 14억 가깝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둔촌주공 14억과 헬리오시티 17억 비교해 보면 약간 싼 느낌?
음.
뭐 약간 싼.
음.
그렇다고 해서 또 문제는 아주 싸냐 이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청약 넣어야 될 사람들이 야, 이거는 좀 위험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하는 거죠.
음.
근데 1년 전만 돌아가 보면 1년 전 9월 달에 헬리오시티는 23억이었습니다.
네네. 음. 음.
그럼 만약에 지금 가격으로 1년 전에 분양을 했다면 둔촌주공은 14억이란 말이죠.
네. 음.
그러면 14억 대 23억 시세 차익이 적어도 5, 6억은 생기는 상황이란 말이죠.
<laughs> 그쵸. 예.
그러면 청약 통장을 가진 사람들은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청약 통장을 썼을 거란 말이죠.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청약자들의 마음이 달라지는 그런 상황을 좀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분명히 이제 또 미계약이나 이게 좀 나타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저는 어느 정도 그럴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예상이 듭니다. 특공이 3.3대 1 나왔고 일반 분양이 3.7대 1 정도 나왔는데 이 정도 되면 이제 조금 위치가 안 좋은데 동이나 뭐 이런 것들이 안 좋은데 같은 경우는 계약자들 입장에서는 당첨이 되고 아, 이거는 뭐 계약으로 가면은 필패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지금 경쟁률인 거죠.
네. 7대1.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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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미계약분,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이제 미분양까지 나올 확률이 충분히 생겼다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혹시라도 이제 문제는 혹시라도 이제 계약이 완판이 다 되더라도 그게 좋은 상황으로 연결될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네. 네. 어.
예, 왜냐하면 지금은 시장이 본격적으로 하락장으로 가기 때문에 지금 헬리오시티 같은 경우 이제 17억이 됐지만 여기서 더 올라가는 게 아니고 더 떨어질 가능성이 <laughs> 생겼단 말이죠.
음. 음. 네. 음. 음.
그럼 만약에 헬리오시티가 15억이 되고 14억이 된다라면 둔촌주공이 이 분양가를 지킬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거든요.
네. 음. 음.
예, 그렇게 된다라면 앞으로 시장 분위기, 둔촌주공의 분위기는 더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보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 가지 이제 좀 상황, 경제 상황들은 좀 안 좋아지고 공사비도 많이 오르고 그래서 분양가가 이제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또 분양가가 올라가면 미분양이 날 수 있는 여지가 또 생기잖아요.
네, 네. 네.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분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분양가거든요.
네. 음.
지금 우리가 청약을 많이 기대했던 부분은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주변 시세보다 이 분양가 상한제 적용된 아파트의 분양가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터무니없이 낮아서 그냥 받기만 하면 무조건 시세 차익이 생기는 그런 상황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제 청약 열기가 이어졌었는데, 문제는 지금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어도 기본 이제 재료비, 인건비가 크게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땅값도 매년 공시가가 이제 오르고 있었던 거거든요.
네. 네. 음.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땅값도 계속 올라가는 추세.
음.
그러니까 분양 원가는 무조건 올라가게 돼 있죠.
네.
근데 문제는 주변에 크게 올랐었던 주변 아파트가 지금 크게 떨어졌단 말이죠.
음. 네.
그런 분양가는 올라가고 주변 아파트는 떨어지고, 이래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어도 문제는 시세 차익이 이제 의심되거나 오히려 이제 비싼 느낌, 이런 아파트가 이제 속출하고 있단 말이죠.
음. 네.
그러면은 이제는 청약자들이 달려가서 분양을 받을 이유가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분양하는 것들은 이제 분양가가 예전처럼 시세 차익이 확실한 분양가가 나올 확률도 굉장히 적고, 분양가가 높다라고 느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이제 청약 열기가 굉장히 약해지고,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이제 미계약분, 미분양 이런 것들이 연결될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제 점쳐지는 거죠.
음. 음. 또 이제 부동산 시장의 어떤 선행지표 중 하나가 이제 경매 시장인데, 뭐 경매 물건도 이제 뭐 좀 많이 나올 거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네.
경매 시장은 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경매 물건은 진짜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왜냐하면 일단 경매로 나올 수 있는 사람들을 예상을 해봐야 되는데, 이분들은 대부분 영끌한 사람들이 이제 영끌해가지고 샀는데 자산 이제 가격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이자분이 늘어나고, 그러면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거죠.
네. 음, 음, 네. 음, 네.
이자를 내야 될 필요성도 이제 못 느끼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집을 포기하게 되는 상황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는 영끌한 사람이 얼마나 많았냐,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이 굉장히 얼마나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느냐, 이 부분을 따져보면 되는 건데, 얼마 전에 나왔던 뉴스에 보면 작년에 영끌한 사람이 100만 명이 넘었다, 이런 뉴스가 이제 있었거든요.
음, 음, 네. 아, 그렇게 많나요? 네. 음,
그러니까 100만 명에 가까운 사람이 영끌을 했다는 얘기죠. 영끌을.
음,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위험군에 속하는 거죠.
음,
그런 상황에서 지금 금리 인상이 내년까지 이어질 기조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잖아요.
음. 네네.
그리고 금리 인상이 이어지다가 멈추더라도 고금리거든요.
음.
계속.
그쵸. 멈춰도 고금리죠. 네, 떨어지지 않는 이상.
그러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버틸 사람이 이제 못 버티고 하나둘씩 이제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 이제 생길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네. 음, 네. 음,
그러면은 경매 물건이 이제 앞으로 지금보다 내년이 더 많아지고 내후년이 더 많아지고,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음, 음, 음. 그런 면에서 경매로 <laughs> 좀 내 집 마련 생각하시는 분들은 기회일까요? 아니면 네,
그러니까 경매가 사이클을 모르는 분들이 경매만 공부를 하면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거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야 이제 좀 많이 경매가도 낮아지고, 그다음에 입찰자도 이제 줄어들죠.
음, 네, 없고, 네, 음, 음,
그러면 야 내가 이제 나 같은 초보도 경매를 낙찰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많아졌다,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덜컥 낙찰을 받고 나면 문제는 내년에 이거보다 싼 경매 물건들이 이제 속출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네, 음, 어,
그러면서 내가 받은 경매 물건이 사실 싸다는 거의 최고 바닥권이라는 인식하에서 이 경매 물건을 받는 건데, 이거보다 더 싼 매물들이 나온다라면 경매를 받는 의미가 없는 거죠.
네, 음, 어, 그렇죠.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런 시기를 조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경매 물건만 보는 분들은 시기를 모르죠.
네.
잘.
음.
그냥 이게 이제 예전 가격만 비교해서 싼 매물이냐, 이렇게 이제 평가하면서 덜컥 경매에 이제 낙찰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경매가 좀 인기 좋아서 만약에 이제 입찰자들이 많아지게 되면 확률이 줄어들거든요.
음. 네. 그쵸. 예.
예. 뭐 10명이 입찰을 하게 되면 확률은 10분의 1이거든요.
음. 음.
근데 100명이 입찰하면 1%로 <laughs> 1%로 줄어들게 되는 거고, 1000명이 입찰하면 0.1%가 되는 거예요.
네. <laughs> 네. 그쵸. 예.
그러니까 경매는 무조건 1등만 혜택을 보는 아주 어떻게 보면 비효율적인 이제 투자 방법인데, 너무 여기에 초보자들이 목을 매게 되면 어떤 그냥 물건 분석에만 집중하게 되지 어떤 시장의 흐름이나 이런 걸 놓치고 열심히 시간만 허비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효율성 면에서 경매 투자 방법이 너무 효율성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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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그 쉬는 것도 투자다 그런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런 식의 좀 준비해야 될 것도 좀 있을까요?
네.
네.
요즘 제가 사람들을 뭐 많이 만나진 않는데 만나보면 조급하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음. 음. 네. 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음.
하락장은 어느 정도 이제 인정을 하는데 그러면 어느 정도의 이제 매수를 할 것이냐.
인정을 하고, 예. 음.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무릎에 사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떨어지는 무릎에 살 수도 있고 올라가는 무릎에 살 수도 있고 똑같은 무릎인데 다르거든요.
음. 음. 그러네요. 네.
근데 대부분이 떨어지는 무릎에 사고 싶어요.
음.
<laughs> 그걸 보면 아, 정말 조급하구나 <laughs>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음. <laughs> 어.
네. 근데 부동산은 떨어지는 무릎에 사는 것보다는 올라가는 무릎에 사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어. 그쵸. 예. 예. 음.
예. 예. 떨어지는 무릎에 산 사람들이 꼭대기 그 상투의 근처까지 갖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대부분은 중간에 팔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오르는 과정에서 산 사람들이 상승을 충분히 누릴 확률이 더 높다. 그래서 좀 마음을 여유롭게 잡고 공부도 좀 충분히 하고 해서 오르는 거 확인하고 사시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쉬어라 그냥.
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laughs> 쉬는 게 낫다.
<laughs> 차라리 쉬어라. 예. 아.
쉬어서 사실 이제 이게 그 또 비슷한 맥락이 살아남아야 기회도 온다.
네.
이거하고 비슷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떨어지는 무릎에 사잖아요. 그러면 그 발목까지 가는, 발바닥까지 가는 과정에서 이 사람 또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쵸. 예.
<laughs> 예, 자산을 또 상실하고 포기하고 바닥권에서 팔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살아남는 게 어쨌든 살아남아야 기회도 가질 수 있으니까 쉬는 게 중요하다.
음.
그래서 충분히 공부하시고 기회를 오르는 무릎에 살 수 있도록 마인드를 가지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렇다면 이 다가오는 사이클에서 정말 기회를 놓치지 않는 팁을 몇 가지 좀 알려주신다면.
네. 여기서 제가 볼 때 많은 분들이 이런 착각을 하고 계세요.
네. 음.
지금 아마 다 바닥권에서 자기는 반드시 살 거다.
음. 그쵸. 예.
근데 이 중에 적어도 80% 이상은 바닥권에서 사지 못합니다.
음. 음.
근데 본인은 그걸 모르는 거죠. 예. 그리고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겪어봤음에도 불구하고 그쪽에 관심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본인이 그때 왜 안 샀는지를 기억을 못해요.
<laughs> 음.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자기가 그 시장을 그냥 우연히 놓쳤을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음.
그거가 중요한 거는 뭐냐면 기준이 있냐 없냐의 차이예요. 예. 바닥권에서 아무 시장에 관심이 없거나 무지했던 사람이 누구나 알 수 있게 바닥권에서 상승으로 가는 시그널이 주어지지 않아요.
음. 음.
예, 모른다는 얘기죠.
음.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시기에 그 매수할 수 있는 시기를 스스로 이제 놓치게 되거든요.
놓친다. 예.
그리고 주변에서 너무 말려요.
음.
예.
<laughs> 맞아요. 예.
주변에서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간섭, <laughs> 예, 나무 일에 이렇게 감나라 배나라 이렇게 간섭들을 많이 하는지, 상승장에서는 어떻게 너무 안타까워서 빨리 집을 사야 된다 이렇게 조언을 하고, 하락장에서는 절대 집 사면 안 된다 그렇게 강조를 하면서 말리게 됩니다.
음. 맞아. 예. 음. 음. 음.
그러면은 분위기와 주변 사람들이 말리는, 그 사람들이 상승장을 알고도 일부러 말리느냐?
아니죠.
아니거든요. 하락 같으니까 말리는 거예요.
예. 음. 음.
근데 그 시기가 반드시 상승으로 전환되는 시점이거든요.
음.
근데 기준이 뭐냐? 모르는 거예요.
음.
그 기준을 공부해야만 알 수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해서 나는 이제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이런 정보들, 유튜브나 뭐 매체들, 전문가들이 나와서 다 알려주기 때문에 나는 충분히 바닥을 알 수 있으니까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착각하시는데 그건 오산입니다.
네네. 음.
그래서 반드시 사이클에 대한 공부를 하시고 바닥에 대한 정확한 기준을 세워놓고 있으셔야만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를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